제 주변에 7년 사귄 커플 같은 경우에는 진정해 춤을 춰요. 둘 중에 한 명이 약간 일단 화가 난 것 같다? 그러면 한 명이 용기 내서 일단 춤을 추기 시작해야 돼. 진정하자 진정해, 진정하자 진정해. 이렇게 추면 그냥 무조건 아무리 감정이 상했어도 같이 춰줘야 돼. 아씨, 진정하자 진정해, 진정하자 진정해 하고 마지막에 진정! 누나 큰이모가 상견례 갔는데 형수 될 분 문신 있는 건 맘에 안 들지만 젊은 애들이 그럴 수 있지 했는데 그 여자분 아버지 문신 있는 거 보고 그 자리를 박차고 나오셨대요. 문신, 저였다면 상견례 자리에 가리고 나갔을 것 같아요. 나라는 사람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봐달라고 하는 건 솔직히 욕심이야. 문신하는 사람들 중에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 제 겉모습만 보고 그렇게 판단할 사람들이라면 거르는 게 맞지 않나요? 이건 진짜 인생 하드 모드 들어가는 길이거든요, 사실. 왜냐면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외모로 평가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관상을 너무 자연스럽게 보는 것처럼 그 사람이 막 엄청 싸납고 막 무섭게 생겼으면 살짝 피하게 되는 게 인간의 너무나 자연스러운 본성이잖아요. 문신도 사람들의 이제 뇌 속에 <laughs> 인식이 박혀 있기 때문에 약간 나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내가 막 혐오하고 이런 건 절대 아니야. 난 이해할 수 있어, 그 사람들의 가치관이나 이런 것들. 근데 너무 생각이 짧아 보이는 감이 있어요. 왜냐면 평생 동안 지우지 못하는 게 문신이잖아. 근데 그거를 진짜 깊게 생각해서 뭔가 가족들과 함께 남기는 추억 이런 용도로 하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어? 문신하고 싶은데? 내 친구 했는데 예쁘던데? 한번 가? 고? 기? 이러고 바로 가는 애들이 있어. 아니 진짜로 지 몸에 평생 남는 건데 그렇게 하는 게 나는 너무 생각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특히 우리 어릴 때는 이제 그렇게 많이 하니까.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그런 면 때문에 연애를 할 때도 문신 있는 사람하고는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내가 이 사람을 되게 되게 오래 보고 아, 이 사람 문신이 있지만 문신에도 되게 깊은 뜻이 있고 정말 좋은 사람이구나를 알게 되면 모를까, 첫인상을 봤을 때 문신이 있으면 일단 나는 이성으로 약간 느끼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문신을 하게 되면 여자는 평생을 자기가 문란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면서 살아야 되고 남자도 평생을 양아치가 아니라는 걸 증명하면서 살아야 된대. 그거를 증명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깔끔하게 하고 다니면 되는데 굳이 내가 만나는 사람마다 떨어진 점수를 메꾸면서 사는 게 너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신을 저는 이제 추천드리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문신한 사람들보다 더 꼴보기 싫은 유형이 있어. 문신한 사람만 나오면 댓글에서 엄청 욕하는 애들 있거든? 문신한 새끼들, 개 비용신들, 깡패 새끼들이나 하는 거를 갖다가 아주 한심해 죽겠음 막 이러면서 댓글이 항상 불타고 있어. 문신충 극혐 막 이러면서. 근데 나는 걔네가 더 보기 싫은 게 보다 보면 아, 얘네는 인생에서 업적이 문신 안 한 거밖에 없는 애들 같아.
문신을 너무 극혐하는 거야. 너무. 아니 그럴 수도 있구나. 문신할 수도 있지. 근데 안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문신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편견은 있을 수 있지. 이 정도로 생각하는 게 정상 아니에요? 근데 너무 막 혐오를 하면서 문신한 사람들이 개 상처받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 난 그게 더 보기 싫더라. 문신한 사람들한테 맞았을지도? 아니 진짜 그런 거면 인정인데 그게 아닌 이상 그렇게까지 욕할 필요가 있나. 근데 이제 나는 결론이 그거야. 문신한 사람들은 자기 행동에 책임을 어느 정도 져야 돼. 그러니까 자기가 받을 수 있는 사회적 시선을 감안한 뒤에 문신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리고 안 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문신한 사람들을 그렇게 막 혐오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고, 근데 한 번 더 검증이 필요하다고 느낄 수 있는 거죠. 안 한 사람 입장에서. 그냥 그 정도? 그래서 이걸 견딜 수 있는 사람이면 문신을 해도 되는 거지. 난 근데 막 혐오하진 않아. <laughs> 근데 이제 다만 이성관계에 있어서 생각을 한 번쯤 하게 되는 게 있지. 나 이상형이 문신 안 한 남자거든. <laughs> 문신이랑 담배 안 한 남자. 난 담배를 했다가 끊은 사람도 별로야, 솔직히. 아예 인생에서 안 했으면 좋겠어. 왜 그러냐면 문신, 담배 이런 거 살면서 한 번쯤은 유혹이 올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되게 멋있어 보이고 그런 유혹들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아요. 그 두 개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면 뭔가 다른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자기 소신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진짜 별거 아닌 사소한 일이지만 그 두 개만으로도 나는 이 사람의 그런 소신이라던가 잘 살아온 부분들을 높게 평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그 두 개를 크게 보는 것 같아요. 전 담배 배우고 내 의지가 약하니까 안 좋은 거 애초에 시작하지 말자는 마인드 장착했음. 너무 좋은 마인드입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사람들이 자기를 믿는 게 진짜 위험한 거거든요. 막 이런 사람 있죠. 나는 자제력이 좋아. 난 도박해도 안 빠질걸? 그냥 재미로 한번 하는 거야. 나는 게임에도 안 빠져. 나는 중독 같은 거 안 돼. 이런 사람들이 제일 위험한 거 아시죠? 제일 중독되기 쉬운 사람이야. 그런 사람들이. 그게 진짜 오만한 생각이거든요. 인간은 되게 나약하고 나는 되게 마음이 연약한 존재라는 걸 알아야 돼. 내가 남사친 여사친을 경계하는 이유도 약간 그런 부분인 것 같아. 나는 되게 막 바람 안 피고 일편단심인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그냥 친구들 만나고 막 놀고 같이 여행 가고 단둘이 술 먹고 이런 거에 거리낌이 없잖아. 서로 믿어줘야지 약간 이렇게 생각하잖아. 근데 나는 이제 좀 생각이 반대인 거죠. 내가 생각할 때 인간은 되게 나약하고 한없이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럴 상황 자체를 안 만드는 게 나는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인간이 나약하다는 걸 인정을 해야 사고가 발생하지 않는다 생각해. 그래서 저도 제가 클럽을 갔던 적이 있었거든요. 22살인가? 친구들이 내가 클럽을 한 번도 안 가봤다 하니까 한 번쯤은 20대 초반에 가봐야 된다 이러면서 데려갔어. 갔는데 클럽이 너무 재밌는 거야. 춤추는 것도 되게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쇼츠 봐서 아시겠지만 음악도 좋아해. 그때는 나 완전 ENFP였어가지고 시끌벅적한 분위기도 좋아했어. 관심 받는 거 좋아해. 완벽하게 천국인 거예요, 거기가. 그래서 제가 그 이후에 다시는 안 갔어요. 왜냐하면 내가 가면 빠질 것 같은 거야. 내가 클럽을 계속 다니면 여기 완전 빠지고 인생 망하겠다 싶어가지고 그 이후로 다시는 안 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나를 지키는 방법이야.
나는 내가 나약한 걸 되게 인정을 하거든요. 나는 되게 유혹에도 약하고 그렇게 막 단단한 사람이 아니야. 그러니까 아예 그런 환경 자체를 안 만나고 그리고 그런 친구들이랑도 친하게 안 지내요. 그래서 나는 연인들 중에 정말 서로를 믿는 사람들 있잖아. 클럽 가도 돼? 막 이런 사람들 보면 되게 신기하고 부럽기도 하고 저렇게 믿어줄 수 있는 게 서로를. 그런 마음도 있으면서 한편으로는 난 되게 위험하다고 봐요. 내 남자친구는 절대 그렇게 못 보내. 왜냐면 서로 간의 믿음도 중요하지만 그런 환경을 아예 안 만드는 것도 나는 되게 중요하다고 봐서 내 남친 될 사람은 조금 집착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저도 집착 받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laughs> 막 너무 심하게 막 하루에 부재중 전화 막 71통 찍혀있고 어디 갔는지 왜 말 안 해? 10분마다 내가 연락하랬잖아 막 이 지랄 안 하면 저는 집착해주는 거 좋아요. 핸드폰 훔쳐보는 거요? 진짜 상관없어. 난 Face ID를 그냥 등록을 해줘버려. 왜냐면 애초에 나는 내가 연애를 시작하게 되면 남자친구랑만 놀아요. 이게 내 문제 중에 하나인데, 그리고 내가 만약에 누군가한테 뭔가 흔들리거나 묘한 기류가 생겼다 그러면 나는 아마 못 숨길 것 같아. 헤어지겠지. 그러면 비밀로 막 연락하고 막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핸폰 보는 건 진짜 파국이라 생각해요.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 그러니까 내 건 봐도 되는데 나는 남자친구가 보기 싫어요. 나 옛날에는 다 봤거든? 왜냐면 나도 보여주니까 얘도 보여줘야지 생각해가지고 다 봤었어. 근데 그게 나를 죽이는 일이더라고. 무조건 신경 쓰이는 게 생긴다고 생각해야 돼. 보는 순간 그걸 피할 수 없어. 왜냐면 남자친구는 그런 의미로 한 말이 아닌데 나 혼자 의미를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있고, 특히 남자끼리 한 카톡. 그래서 나는 헤어질 생각 아니면 핸드폰 안 봐요. 내가 나를 지옥으로 끌고 가는 길이야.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는데 핸드폰을 본다? 그건 진짜 나 완전 비추. 근데 헤어질 생각이 있는데 본다? 그러면 이제 나의 결심을 굳히는데 도움이 될 수 있어. 맞아. 한 번 보기 시작하잖아? 그러면 뭐가 안 나와도 나올 때까지 계속 보게 돼. 인간 마음이라는 게 갑자기 FBI 빙의해버려. 그래가지고 계속 찾아서 보게 된다니까. 뭐가 나올 때까지? 진짜 사람 미쳐요. 그러면서 마음이 막 두근두근두근해. 뭐 나올까봐. 근데 그러면서 계속 찾아봐. 그래서 저는 이제 제 거 보고 싶다 하면 보여줄 수 있는데 연애할 때 제가 볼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나는 남자친구와 헤어지기 싫을 거기 때문에. 서로 갈등 생기면 어떻게 푸냐고요? 저는 이제 그런 약속을 정해본 적은 없는데 장기연애 커플들을 보면 항상 그런 약속을 하나씩 정해놓더라? 난 그게 되게 신기해. 예를 들면 제 주변에 7년 사귄 커플 같은 경우에는 진정해 춤을 춰요. 둘 중에 한 명이 약간 일단 화가 난 것 같다? 그러면 한 명이 용기 내서 일단 춤을 추기 시작해야 돼. 진정하자, 진정해, 진정하자, 진정해. 이렇게 추면 그냥 무조건 아무리 감정이 상했어도 같이 춰줘야 돼. 아, 씨발. 진정하자, 진정해.
진정하자 진정해 하고 마지막에 진정! 하고서 이제 얘기를 한대. <laughs> 그러면 약간 마음이 누그러진 채로 대화를 할 수 있대. 근데 내가 얼마 전에 그래서 물어봤거든? 너네 아직도 그거 진정해 춤춰? 이랬더니 안 춘대. 그래가지고 왜? 이랬더니 <laughs> 남자친구가 여자친구한테 오랑우탄 닮았다고 했대. 완전히 미친 새끼죠. <laughs> 그래가지고 여자애가 개빡쳤는데 그 상태에서 진정하자 진정해가지고 뭐 하는 거야 지금 해가지고 그때부터 깨졌대. 그 약속 없어졌대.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만났던 또 다른 장기 커플은 그냥 일단 약간 둘 중에 한 명이 화난 것 같다? 그러면 전화든 오프라인이든 뭐든 일단 하나 둘 셋 한대. 그러면 미안해 라고 해야 된대. 뭐가 미안한지 몰라도 일단 미안해 해야 된대. 아씨 오빠 하나 둘 셋 미안해 이러고 이제 얘기를 한대. 이런 되게 사소한 포인트들이 장기연애를 유지시켜주는 비법인 것 같아요. 맞아. 근데 그런 커플이 오래가. 일단 그런 약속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자존심을 내려놓고 우리 관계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커플들이라는 뜻이거든. 저는 여친이랑 7년 차인데 서로 참견하지 말기인데 밥 먹을 때도 저는 짜장면 먹고 싶고 여자는 피자라면 각자 배달시킴.
약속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오, 난 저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어디에서 본 건데 이건 제 주변 커플 얘기는 아니고 영화관을 가도 서로 보고 싶은 게 다르면 상영관을 따로 들어간대요. 데이트하러 가가지고 영화관 가서 너 마블 보고 싶어? 난 이거 로맨스 보고 싶은데? 그러면 너 그거 보고 와. 끝나고 여기서 만나? 약간 이렇게 한대. 난 처음에 보고 이건 좀 에반데? 싶었는데 근데 그렇게 해서 유지가 된다면? 그것도 되게 괜찮은 방법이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내가 나이 먹을수록 혼자여야 하는 사람들에 대한 존중이 필요하다는 걸 느끼게 되거든? 나는 처음에는 그런 사람들 이해를 못했어. 나는 사랑하면 계속 같이 있고 싶은 사람이거든. 그래서 이해를 못했는데 혼자일 때 그 에너지를 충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 계속 같이 있잖아? 혼자 안 냅두잖아? 에너지가 너무 고갈돼 버려가지고 원래 되게 sweet했던 사람이 그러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좀 쉬게 해줘야 나를 만나서 더 잘해줄 수 있는 거야. 그런 사람들을 좀 이해를 하게 되면 각자의 시간, 각자의 선택을 되게 존중할 수 있는 법을 배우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그게 필요하죠. 약간 서로 맞춰가는 거? 예를 들면 결국에는 뭐 나중에 결혼을 할 거 아니에요. 그때도 혼자 있는 시간을 존중해 줄 수 있는 규칙 같은 걸 만들어야 된다 생각해. 같이 살면서도 방을 이제 뭐 따로 한다던가. 요즘은 그런 건 있더라고요. 침대를 이렇게 붙일 수 있는데 따로인 거야. 그게 요즘 되게 유행이래. 신혼부부들 사이에서. 이렇게 붙일 수도 있고 이렇게 따로 뗄 수도 있어. 그래서 내일 내가 만약에 중요한 일정이 있어? 그러면 따로 떼서 자는 거야, 그날은. 그리고 뭐 해피타임 가지는 날에는 붙여서 자고 <laughs> 약간 그런 식으로 잠을 따로 이렇게 잘 수 있는 침대가 요즘 되게 유행한대요. 그런 것도 나는 되게 방법이 좋은 것 같고 각자 이제 방은 무조건 필요하다 생각해. 그리고 이제 자기 시간일 때 이럴 때 이제 건들지 않고 예를 들어 누가 게임하고 있어. <laughs> 그러면 그때는 내가 뭐 다른 걸 하던가. 꼭 같이 시간을 보낼 필요 없다는 걸 이제 서로 그게 좀 맞아야 되는 거죠. 계속 붙어 있으면 서로가 예민해지게 돼가지고 별거 아닌 걸로 사소한 걸로 싸우게 되더라고. 이게 되게 비극이거든요. 뭔가 정말 잘 맞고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커플인데 그런 부분들은 사실 서로 간에도 인지를 잘 못해요. 내가 왜 이렇게 오늘 예민한지. 근데 알고 보면 에너지가 다 고갈이 돼서 그랬던 거지. 그래서 남편들이 화장실에서 오래 있잖아. 화장실에서 <laughs> 에너지 충전 중. 그게 화캉스라고 하더라고요. 나 그거 너무 슬퍼. 근데 나는 내 남편이 그런다고 생각하면 너무 속상할 것 같아. 내가 그렇게까지 이 사람을 힘들게 했나? 그니까 애초에 그 규칙을 만들어야 된다니까. 약간 나는 혼자 있는 게 필요한 사람이면 여자친구한테 말을 해야 돼. 그래서 서로 간에 그 <laughs> 조율이 필요해요. 안 그러면 이제 화캉스 가는 거야 계속. 자기 차에서 치킨 시켜 먹고 핸드폰 보다가 들어간대요. 그건 이제 차캉스예요. <laughs> 차캉스. 저런 경우를 아내나 자식들이 매일 안아주는 걸로 극복한 사례도 있다. 빨리 퇴근하고 싶어한다 함. 내가 꿈꾸는 가족이 약간 그런 거거든요. 만약에 내가 결혼을 하게 된다? 남편이 만약에 퇴근을 하는 일이야. 매일매일 이제 출근했다가 들어온 일이야. 무조건 들어오면 안아줘야죠. 무조건. 왜냐면 내가 그걸 언제 느꼈냐면 난 되게 어릴 때 느꼈는데 언제 한번 그런 적이 있어요. 내가 옛날에 교회를 다녔었는데 우리 집 막 엄청 잘 살진 않아요. 근데 그 교회에서는 약간 잘 사는 편이었던 것 같아. 그러다가 제가 교회 친구 집을 한번 놀러 가봤거든요. 엄청 어릴 때였어요. 내가 너무 놀랬던 게 거기가 반지하였어. 근데 완전 막 허물어져가는 그런 빌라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반지하에 사는데 심지어 이제 동생들도 막 있고 이랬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대가족이 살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 어린 마음에. 근데 그러다가 차 주차하는 소리가 들렸어. 같이 TV 보고 놀고 있는데. 그러니까 엄마가 아빠 오셨다 나가자 이러는 거야. 다 같이 동생들이랑 딸이랑 애기들 다 나가가지고 아빠 하면서 달려가서 안아줘. 근데 내가 그때 되게 어렸는데 이 가족이 너무 부럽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너무 보기가 좋고 너무 화목해 보이고 막 마음이 부자인 그런 느낌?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와, 나는 무조건 남편이 오면 안아줘야지 <laughs> 이러면서 그때 너무 인상 깊어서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래서 내가 그때 우리 집에 가서도 말했었어. 엄마, 우리 집은 왜 그렇게 안 하냐고. <laughs> 그랬었던 것 같아. 어쨌든 나는 그런 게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가지고 약간 낭만 있잖아. 뭔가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이야기 같잖아요. 근데 그게 되게 좋아 보이더라. 술 마시고 늦게 기어 들어와도 안아주냐고요? 안고서 이제 귀에 속삭이겠죠. 방으로 들어와. 그날은 좀 혼내야지. 바로 그날은 승모 까야지. 한번 기강 제대로 잡아야죠.
이렇게 하니까 다들 우와 이러던데.
남편이 집에 들어올 때 사랑스러운 아내 아들, 딸이 나와주는 건 완전 판타지고 현실은 강아지만 꼬리 흔들고 나옴. <laughs> 그래서 강아지들을 너무 좋아하나 아버님들이? 강아지라도 있네 다행이다. 강아지도 안 나올 때 있다고? 난 그래서 언제 한번 이런 생각을 했다? 진정한 사랑받을 줄 아는 사람이란 뭘까? 늘 생각을 해보다가 강아지가 떠오르더라고요. 무한대로 사랑을 주잖아 나한테. 내가 나오면 언제든지 엄청 반겨주고 나의 곁에서 항상 꼬리를 흔들면서 사랑을 주고, 그게 진짜 사랑받을 줄 아는 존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뭔가 우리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 정말 강아지처럼 그 사람만 보면 막 무한으로 사랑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된다면 결국에 강아지 싫어하던 엄마도 강아지를 너무 사랑하게 돼버리거든요. 난 그게 진짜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 사랑을 줄 줄 아는 사람. 그러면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다. 아유, 감사합니다, 뜻도님. 너무 사랑스러워.